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아, 여러분들 많이 걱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덕분에 차량을 또 판매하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하체 좀 점검하러 와 있습니다. 뒤쪽 오무기어 이렇게 누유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체 부분 특별하게 기스가 없는 거 전체적으로 다 확인이 됩니다. 어, 뒤편에 등속 조인트나 뭐 이런 쪽도 거의 문제가 없고요. 휠 기스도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엔진 오일 교환하려고 왔고요. 미션 오일도 교환하려고 왔습니다. 미션 누유 없이, 누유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엔, 엔진 쪽도 깨끗한 거, 아이고, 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 조금 떠, 뜯어진 건 보입니다. 요거 뜯어진 건 보이고요. 특별하게 뭐 큰 사고가 있거나 그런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기 소중한 인연님과 소중한 용인, 용인 고객님이십니다. 인연님과 차량을 점검하러 하체 쪽에 들어와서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크게 데미지 있는 곳 전혀 없고요. 사고차가 아니라는 것과 뒤태후 누유 없고 깨끗한 점, 침수차가 아니라는 점 정확히 확인 고지시켜 드리겠습니다. 남자 대 남자로 자신있게 저렴하게 판매했고요. 좋은 차량이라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시운전 모두 다 해봤고 테스트 주행 다 해봤습니다. 어, 영상 또 이어가겠습니다. 브레이크 라이닝을 점검했는데 앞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고요. 뒤쪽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여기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차량 전, 전체적으로 타이어도 모두 양호한 차량이었고요. 차량이 저렴하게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지팔공을 구매하셔가지고 참 잘 사신 것 같습니다. 자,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용인에서 손님 와주셨고요. 다 계약하시고 정비 맡겨놓고 댁에 가셔서 송금해 주시면 차량은 탁송으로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어, 여, 여기 인천까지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대표님 한번 인터뷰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예, 대표님, 저희 인천 중고차 딜러들께 조언 한 말씀만 해주시면 젊은 인생 살아가는 후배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저기 뭐라 그래야 되나?
예, 크게 크게. 어, 허위 매물 하지 말라고 하시면 되죠, 뭐.
아니, 허위 매물이 없어야 되는데 그 허위 매물 때문에 많이 제가 망설이다가 여기 소중한 인연을 맺어서 돼가지고 하여튼 감사하게 잘 믿고 구매해가지고 지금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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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구입했는데 너무 만족스럽고요.
사모님도 한 말씀 하시죠.
정말 잘해주시고, 저 중고 차 구입할 때 조금 간이 떨리긴 했는데 그러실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잘해주시네요.
네, 우리 사모님, 우리 사, 예, 사모님, 사장님도 새로 구매하신 차량으로 오월 달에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만족하고 가요. 예, 고맙습니다.
용인, 용인에서 멀리 오셨는데 제가 점심도 못 사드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아이고.
아이고, 별 말씀.
아니, 배가 더 불러요.
그리고 배가 불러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차량, 여기 차량은 수리하셔야 되는데 있다는, 있다는 거 주말에 오시면 저기 제가 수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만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용인 중고차 고객님께서 차량을 구매하시고 대구로 귀가하십니다. 안전한 운전, 행복한 오월 만드셔서 웃음꽃 가득 피는 인생 여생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